우측 가장자리로 도연산당이에요. 지금은 마이크 녹음 중이고, 지금은 이거요. 무선 마이크, 이게 스몰리그에서 나온 마이크로 녹음 중입니다. 1080p30 영상으로 찍고 있어요. 지금은 제가 쓰고 있는 이 제품은 뭐냐면은 오즈모 포켓 3 새로 나온 제품을 리뷰하고 있습니다. 저는 도연산당이고 지금은 영상을 만들어 보고 있습니다. 잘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는 이제 대봐야지 알 것 같아요, 여러분. 구독, 좋아요도 눌러주시고, 지금 이렇게 찍고 있는 짐벌로 도연산당 만들어 보겠습니다. 리뷰도 괜찮은데 지금 이제 이렇게 짤로 할 수 있는 거 20mm 렌즈로 촬영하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은 이제 이 집에서 촬영하고 있잖아요. 잘 나오네. 구독자님들도 보고 재밌겠는데? 정중앙으로 나오면은 이렇게 하면 되겠구나. 촬영하고 있고 도연산당이었습니다. 그냥 이렇게 이렇게 나오면 되네. 그지? 이렇게 해서 촬영하는 거니까. 제가 이거 촬영해서 보려고 진짜 공부 많이 하는데 쉽지가 않네, 여러분. 20mm 렌즈로 촬영하고 있습니다. 도연산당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이 정도 1080 사이즈면은 뭐 다 만들지. 근데 이게 손잡이가 조금 작다. 응? 크게 하는 거는 모르겠는데, 여러분. 응. 얼굴 보고 트래킹해서 1분 만드는 거는 괜찮아. 그냥 이렇게 만드는 거는 할 수 있겠는데, 짐벌 이거 DJI 오즈모 포켓 3예요. 액션 3도 있고 지금은 DJI DJI 오즈모 포켓 3로 쓰고 있고, 지금 전에 썼던 거는 DJI는 액션캠이랑 두 대 짐벌이랑 쓰고 있어요. 그래도 도연산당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이렇게 짤로 만들어 보려고 지금은 제 스몰리고 스마트폰 C타입 마이크로 충전해 가지고 촬영했는데 열은 좀 발열은 많은 것 같은데 그래도 이렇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구독, 좋아요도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저희 집이에요. 이거는 저희 집이고, 저기는 저희 굿땅. 보이죠? 여러분? 뭐 저녁에 시골집이 다 똑같지. 그래서 뭐 이렇게 만들어 보려고 1080 사이즈로 만들어 보고 있어요. 20mm 렌즈로 지금 뭐 하는데 이게 뭐 화각은 괜찮은 것 같아. 시골집이 다 똑같죠? 마이크 수는 어때요, 여러분? 형님도 일하고 있고, 도연산당 집이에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